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내일 8월 20일 금요일 시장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레인즈 컴퍼니인데요. 이 종목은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장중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되는 패턴입니다. 매수 포인트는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강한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최근에 원티드랩 이 종목에서 같은 패턴이 나왔죠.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 다음날 장중에 20% 가까운 급등 흐름이 있었는데요. 이때 분봉 차트를 보시면 첫 3분봉 이런 음봉 캔들이 나왔는데요. 다음 캔들 시가를 one candle로 돌파하는 이 3분봉 패턴 1번 패턴에 해당되는 좋은 매수 타이밍을 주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시가 대비로 해서 캔들 3개 만에 16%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요. 또 아모센스 이 종목도 같은 패턴이었고요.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 다음날 장중에 26.73%까지 급등이 나왔었고요. 이때 분봉 차트도 한번 보시면 역시 같은 움직임이었었는데요. 첫 3분봉 음봉이 나오고 다음 캔들 시가를 one candle로 돌파한 흐름, 또 이 자리가 좋은 매수 타이밍이고요. 흔들림이 있었지만 시가 대비로 해서 22%가량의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또 해성 TPC 이 종목도 보시면 역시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 다음날 장중에 21.6%까지 나왔었고요. 이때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때는 패턴이 어떻게 움직였냐 하면 첫 3분봉 이때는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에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이탈하는 음봉이 나왔고요. 시가 아래로 더 밀렸는데 이후에 시가 아래에서 캔들 1개, 2개째 시가를 돌파한 흐름이었고요. 이 자리가 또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이 3분봉 패턴 2번 패턴에 해당되는 이런 유형의 패턴이었고요. 이 종목도 역시 흔들림이 있었지만 이 시가 대비로 해서 15% 가까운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다음날 매매할 때 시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가를 돌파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에 삼영 SNC 이 종목은 첫날 상한가 이후에 다음날 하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때 분봉 차트가 또 좋은 교육이 되었죠. 이 종목은 첫 3분봉 이런 음봉이 나왔는데 이후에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서 원웨이로 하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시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셔야 되고요. 하지만 무조건 시가 돌파한다고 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시가를 돌파했는데 이후에 시가를 지키지 못하게 된다면 그때는 또 손절도 잘 하셔야 되고요. 다음 종목은 크래프톤입니다. 이 종목은 패턴이 이 상장 첫날 만들었던 이 캔들의 고점을 완성 캔들로 돌파하는 패턴, 이러한 패턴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최근에 오비고에서 공략을 했던 패턴이죠. 상장 첫날 만들었던 이 고점 자리를 완성 캔들로 돌파를 했고요. 다음날 장중에 16.98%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요. 또 네패스 아크 이 종목도 같은 패턴이었죠. 상장 첫날 만들었던 고점 자리를 완성 캔들로 돌파를 하고 다음날 장중에 14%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크래프톤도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24조, 굉장히 큰 대형주이기 때문에 조금 변동성은 좀 떨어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오늘 시간의 단일가가 1.92% 상승 마감했습니다. 50만 2천원. 이 50만원 자리가 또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요. 중요한 저항대고요. 오늘 50만원 근방에 갔을 때 호가창 보신 분들 50만원 주변에 매도 잔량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엄청난 매물대를 시간에 굉장히 쉽게 돌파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단 시가가 중요한데 시가 50만원 위에서 형성이 되고요. 첫 3분봉이 눌리는데 이 50만원 근방에서, 그러니까 눌림폭이 작고 50만원 근방에서 유지가 되다가 다시 시가를 돌파하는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또 한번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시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 두 종목 한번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관심 종목 한번 어떤 움직임 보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이오니아이고요. 이 종목은 장중에 6.69%까지 4% 이상 수익 구간을 준 모습입니다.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일단 모든 종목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시가가 마이너스 1.12% 하락 마감했고요. 어제 시간에 단일가가 0.5% 정도 하락 마감했었는데 미국 시장이 어제 1% 정도 하락 마감했죠. 그래서 그런 영향을 받아서 시가가 조금 더 반영해서 낮게 출발했고요. 첫 3분봉 양봉이 나왔고요. 이후에 이 첫 3분봉 양봉의 이 고가를 돌파하면서 이런 자리가 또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런 상승 흐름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늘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 종목은 수익 구간을 주었고요. 다음 종목은 큐라클인데요. 이 종목은 아쉽게 좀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종목도 시가가 마이너스 1.8%, 어제 시간외가 마이너스 0.9% 정도였었는데 역시 미국 시장 하락분을 반영하면서 시가가 더 빠져서 출발했고요. 하지만 양봉 캔들로 잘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다음 캔들 첫 3분봉 이 양봉 캔들의 고점 돌파한 흐름 없이 시가를 이탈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를 돌파한 흐름, 이 자리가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3분봉 패턴 2번 패턴에 해당되는 자리고요. 그리고 나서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완성 캔들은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죠. 이럴 때는 최대한 빨리 시가 위로 올라타야 되는데요. 다음 캔들 이 저점을 장초반 만들었던 저점을 위협을 했지만 바로 들어올린 흐름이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뭐 짧게 손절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저점을 기준선으로 잡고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면 되는데, 다음 캔들 시가를 굉장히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가 대비로 해서 5% 가까운 5% 조금 안 되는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장 초반에. 이후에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이 추가 상승은 없이, 이후에 추가 상승 없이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시가 이탈하면서 이런 시장이 크게 하락하는가 동시에 같이 하락폭이 커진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에 이런 단타 구간이 있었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시가를 돌파할 때 호가창을 조금 잘 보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이때 돌파할 때는 호가창이 상승 호가창은 아니었습니다. 매수 잔량과 매도 잔량을 비교해서 한번 볼까요? 지금 큐라클 호가창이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보다 훨씬 많죠. 이런 호가창은 하락할 확률이 좀 더 높고요. 반대로 매수 호가창이 훨씬 많고 매도 호가창이 작을 때 오히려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때 시가를 돌파할 때는 상승 호가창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때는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고요. 대신에 이때 보시면 이때는 오히려 상승 호가창이었고 이 매도 물량을 잡아가는 속도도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경험을 통해서 캐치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흐름이었네요. 한번 종합주가지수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때 121선 이탈할 때 조심해야 된다고 했는데 추가 하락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왔지만 이 122평 저항에 부딪히더니 오늘 추가 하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검정색이 61선인데요. 61선이 우상향일 때는 상승 기울기가 상승 중일 때는 121선 이탈을 하더라도 빠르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61선이 지금 살짝 고개를 아래로 내밀고 있죠. 이렇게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됐을 때 121선을 이탈하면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한번 예를 보여드리면 이런 자리, 이때는 61선이 상승 추세죠. 이때는 121선을 주가가 이탈하더라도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이후의 흐름이 이때부터는 61선이 이제 기울기가 하락으로 바뀌죠. 이랬을 때 주가가 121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때는 폭락이 나왔죠. 그리고 또 최근 상승 시장 이전에 이때 상승 흐름 나왔을 때 보시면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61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는 121선을 주가가 이탈하더라도 복원력이 굉장히 빠른데요. 이후에 60일선이 이렇게 우야 이제 하향 곡선을 그릴 때 121선 이탈하게 된다면 이때는 또 하락 기울기가 하락 폭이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반등이 쉽사리 안 나오죠. 이렇게 횡보 과정, 박스권 과정 거치다가 이때도 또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요. 매매를 하실 때 그 수익 구간도 짧게 하시고 계좌를 지키는데 주력을 해야 되는 그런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은 금요일 시장인데요. 또 만만치 않은 시장이 될 것 같은데 내일장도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